월가 리포트 영어로 되어 있고 복잡해서 안 본다고? 그건 시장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스스로 버리는 것과 같아. 오늘 리포트에서 숫자보다 중요한 세 가지를 알려줄게. 이것만 알면 돈 버는 사람들의 생각을 훔쳐볼 수 있어. 대부분은 목표 주가랑 매수 매도 의견만 보지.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껍데기야. 진짜 알맹이는 따로 있거든. 첫째, 논리의 흐름을 봐야 해. 왜 이 산업이 유망하다고 생각하는지, 그 근거가 되는 데이터가 무엇인지. 이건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는 사람들의 생각 지도나 마찬가지야. 내 투자 아이디어가 맞는지 검증할 수 있는 거지. 둘째, 핵심 가정을 찾아야 해. 만약 내년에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50% 오른다면 같은 문장들 말이야. 목표 주가는 결국 이 가정 위에서 계산된 숫자일 뿐이야. 진짜 투자는 그 가정이 현실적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임이지. 그들의 가정이 너무 낙관적이라고 생각하면 팔아야 하고, 오히려 너무 보수적이라고 생각하면 더 살 기회가 되는 거야. 셋째, 관점의 변화를 포착해야 해. 계속 안 좋게 보던 산업에 대해 갑자기 긍정적인 리포트를 낸다면 그건 강력한 매수 신호일 수 있어. 시장의 큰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걸 그들이 가장 먼저 알려주는 거니까. 정리하면 월가 리포트는 정답지가 아니야. 그들의 생각하는 방식을 배우고 내 투자 전략을 세우는 참고서지. 월가 리포트의 핵심만 뽑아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010-5510-4513으로 문자 남겨.